죽음에 대한 이러한 뿌리 깊은 두려움은 수많은 신화, 전설, 그리고 영원한 젊음에 대한 탐구를 부추겼습니다. 젊음의 샘은 마시는 자에게 젊음을 되돌려준다는 신화 속 샘으로 수세기 동안 탐험가와 모험가들의 상상력을 사로잡았습니다. 오늘날에도 노화에 저항하고자 하는 욕망은 여전합니다. 우리는 노화 방지 크림에 투자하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따르고 의료적 개입을 모색하는 등 피할 수 없는 노화를 늦추기 위해 노력합니다. 인간의 생물학적 한계를 초월하고자 하는 이러한 지속적인 열망은 과학적 탐험을 이끌었고 우리를 생명공학의 새로운 시대의 정점으로 이끌었습니다. 현대 과학은 노화를 삶의 불변의 사실로 여기는 생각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편집 및 줄기세포 치료와 같은 분야의 발전은 노화를 늦추는 것을 넘어 잠재적으로 역전시킬 수 있는 전례 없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한때 신화와 판타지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불멸에 대한 탐구는 이제 구체적인 과학적 추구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특히 인간 게놈에 대한 이해에 있어 생명공학의 놀라운 발전을 목격했습니다. 이천삼 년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완료는 우리에게 유전적 구성의 청사진을 제공하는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이 획기적인 업적은 과학자들이 디엔에이 서열을 정확하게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유전자 편집과 같은 혁명적인 기술의 길을 열었습니다. 혁명적인 유전자 편집 도구인 씨알이스피알 캐스 나인은 생물의학 연구의 판도를 바꾸는 기술로 부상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 과학자들은 전례 없는 정밀도로 특정 유전자를 표적화하고 수정할 수 있으므로 유전질환의 잠재적 치료법을 제공하고 혁신적인 노화 방지 치료법의 길을 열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노화 관련 유전적 손상을 수정함으로써 노화 과정을 근본적으로 늦추거나 심지어 역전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 다른 유망한 연구 분야는 줄기세포 치료 분야에 있습니다. 다양한 세포 유형으로 분화할 수 있는 고유한 능력을 가진 줄기세포는 재생의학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줄기세포를 사용하여 손상된 조직과 기관을 복구하여 신체를 내부에서 효과적으로 회복시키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과학혁명의 최전선에는 저명한 유전학자이자 하버드 의과대학 교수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가 있습니다. 노화 연구의 선두주자인 싱클레어 박사는 노화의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인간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데 자신의 커리어를 바쳤습니다. 그의 획기적인 연구는 노화에 대한 기존의 통념에 도전하여 노화를 피할 수 없는 쇠퇴가 아니라 치료하고 잠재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질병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싱클레어 박사의 연구는 유전자 활동을 제어하는 화합물 시스템인 후선 유전체에 중점을 둡니다. 그는 노화가 후선 유전체의 변화에 의해 주도되며 이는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하고 노화 관련 질병을 초래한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팀은 이러한 후선 유전학적 변화를 되돌릴 수 있음을 입증하여 생체 시계를 효과적으로 되돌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놀라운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획기적인 실험에서 싱클레어 박사의 팀은 늙은 쥐의 눈세포의 나이를 재설정하여 시력을 성공적으로 회복시켰습니다. 권위 있는 저널인 네이처에 발표된 이 놀라운 업적은 노화를 역전시키는 것이 단순한 이론적 가능성이 아니라 실질적인 과학적 목표임을 보여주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공합니다. 싱클레어 박사의 연구 결과는 인간이 훨씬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미래를 시사하며 심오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백오십 년을 사는 최초의 사람이 이미 태어났으며 현재 세대는 백이십 세 또는 그 이상까지 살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이러한 전망은 흥미진진하지만 우리가 해결해야 할 복잡한 윤리적, 사회적 문제를 제기합니다. 수명이 크게 연장될 가능성은 인간 경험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합니다. 삶의 의미, 노화의 본질, 사회의 근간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의료 서비스에서 교육, 은퇴에 이르기까지 우리 기관은 사람들이 수세기 동안 사는 세상에 어떻게 적응할까요? 이러한 수명 연장 기술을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없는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사회적 불균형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노화를 치료할 가능성은 고무적이면서도 벅찬 과제입니다. 그것은 고통을 완화하고 인간의 잠재력을 확장하고 우리가 아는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심오한 윤리적 딜레마와 이러한 발전이 모든 인류에게 이익이 되도록 보장해야 할 책임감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이 용감한 신세계의 문턱에 서 있으므로 신중함, 지혜, 그리고 형평성과 정의에 대한 깊은 헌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